아프지?
깨졌어.
응?
깨질 것 같아.
방귀 며느리. 방귀 며느리. 옛날 어느 집에서 아들을 장가들이려고
중매지.
중매쟁이를 불러들였어.
중매지.
우리 집 며느리감 좀 알아봐주게. 어떤 색시를 원하시나요? 부모님 잘 모시고 형제간에 정답게 지내며 살림 솜씨 알뜰하고 얌전한 새색시였으면 좋겠어. 중매쟁이가 며느리감을 고르기 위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다가 아주 참한 며느리감을 찾아냈지. 그래서 중매쟁이는 신랑 집, 신부집을 부지런히 들락거렸어. 드디어 양쪽 집에서 결혼 날짜를 잡았다는구나.
응.
도라지꽃이 고운 꽃망울을 터뜨렸을 때 신랑이 신부 집에 와서 결혼식을 치렀지. 결혼식이 끝난 다음 신랑은 말을 타고 신부는 가마를 타고 신랑 집으로 왔어.
가마는 어디, 누구 있어?
가마 안에는 예쁜 신부가 있지요.
방구쟁이?
음, <laughs> 방구쟁이 며느리. 동네 사람들은 새색시가 얌전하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지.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참한 며느리를 얻었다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새 신랑은 새색시가 너무 보고 싶어서 자꾸자꾸 보고 싶었다 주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어. 나무를 하러 갔다가도 논에 물을 데려갔다가도 <laughs> 새색시 생각에 저절로 웃음이 나왔지. <laughs> 너무 좋았나 봐. 그런데 하루가 다르게 꽃같이 곱던 새색시가 얼굴이 누르딩딩해지고 푸석푸석해지는 게 어디가 아픈 것 같았어. 게다가 말수까지 줄어들어 신랑은 답답하고 안타까웠지. 여보, 어디, 어디 아픈 게 아니오? 신랑은 걱정이 되어서 물었어. 아프긴요. 신랑은 새색시가 신랑집 생각이 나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었지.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갈수록 얼굴이 야위고, 야위고 몸이 마르는 것이 아기를 가진 것 같다 생각했지. 얘야, 혹시 아기 소식이 있는 거 아니냐? 새색시는 아니라고 고개를 저었어.
시아버지도 며느리가 걱정이 되어 물었지. 얼굴색이 왜 그러니? 어디 아프니? 아니에요. 무슨 일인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말해보거라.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습니다. 부모 자식 사이에 부끄러운 게 다 뭐냐? 어서 말해보아라. 며느리는 망설이다 작은 목소리로 겨우 말했어요. 방귀를 억지로 참다 보니 병이 났습니다. 시아버지는 별일도 다 있다고 웃고 말았지. 응?
으흠.
으흠. 방귀를 못 껴서 병이 났단 말이냐? 아유, 준서 코를 후비면 안 되죠. 그까짓 방귀 그럼 끼면 되지 않느냐? 제 방귀는 너무 요란해서 함부로 못 낍니다. 대체 얼마나 요란하다고 그러느냐? 사람이 날아가요. 시아버지 며느리가 허풍을 떠는 것이라 생각했어. 아가, 괜찮으니 어서 끼거라. 정말 끼워도 될까요? 어허, 괜찮은 해도. 그럼 아버님, 저 마루 기둥을 꾹 잡고 계세요. 응?
응. 아, 두 장이야, 두 장.
어, 준서 말이 맞네. 아빠 두 장이 넘겼네. 드디어 며느리가 참고 참았던 방귀를 뿡 하고 끼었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냐? 그 방귀 소리가 어찌나 요란하던지. 시아버지는 기둥을 안고 뱅글뱅글 돌고 부엌에서 밥을 푸던 시어머니는 솥뚜껑 꼭지를 쥐고 뱅뱅 돌고 나무를 해서 문을 들어서던 신랑은 나무찜을 쥐고 하늘로 푹 쏟아다 뚝 떨어지지 뭐야. 한바탕 방귀를 끼고 나자 며느리의 얼굴색이 돌아왔어. 그러나 방귀 소리에 놀란 식구들은 얼굴색이 파랗게 질렸지. 방귀 두 번만 끼웠다가는 집이 무너지고 식구들이 몸이 성하지 않을 것 같구나. 우리 식구 제명이 못 살겠다. 며느리가 방귀를 낄 때마다 응? 소동이라 하던데요. 정말 야단났지. 저런 며느리 그냥 두었다가 집안 망한다. 시아버지와 시어머니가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 신랑은 하늘로 솟았다가 떨어지는 바람에 정신을 못 차리고 멍청하게 앉아 있었지. 아가, 네가 방귀를 낄 때마다 우리 식구 모두 놀라 넘어질 것이고 너는 너대로 방귀를 마음대로 못 끼워서 힘들 것이니 아무래도 네가 친정으로 가는 게 낫겠다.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데려다 주려고 함께 길을 떠났어. 엉엉 울고 있다, 그치?
응.
집에 가, 집에서 쫓겨났어. 자,
응.
한참 걸어가다 보니 다리도 아프고 배도 고팠어. 잠시 길가에 앉아 쉬던 시아버지가 대추나무 꼭대기에 달린 빨갛게 익은 대추를 보고 혼잣말을 했지. 저 대추 좀 먹었으면.
며느리가 그 소리를 들었어. 제가 따드리지요. 아버님 저쪽으로 가 계십시오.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하라는 대로 멀찌감치 떨어져서 지켜보았지. 며느리가 궁덩이를 하늘에 대고 방귀를 뽕 끼었어. 그러자 대추가 우두두둑 우두두둑 떨어지는 거야. 준서가 좋아하는 대추인데?
응.
준서가 대추 좋아하지?
응. 두 장인데 왜 자꾸 두 장이?
아니, 한 장만 했어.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주워주는 대추를 맛있게 먹었어. 그러더니 얘야, 네 방귀도 쓸 데가 있구나. 어서 집으로 돌아가자. 그러는 거야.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다시 집으로 데려와서 잘 살았대. 끝!
아니, 얘는 해야지.
네, 해줄까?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무엇일까요? 가로 열쇠, 세로 열쇠.
얘야? 얘를 빨리 하자. 이렇게 어디야? 그 다음 이쪽일 거야.
여기 보면 방금 며느리 가족 있고 미로 찾기인데, 음, 잠깐 보자.
여기? 얘?
방귀 며느리 이야기는 여러 사람들이 나와요. 이야기 속에 나온 사람들만 찾아 음, 길을 따라가 보세요. 준서 아까 아빠 이야기 들었지?
응.
거기 나왔던 사람들만 찾아서 준서 가봐.
어디지? 얘인가?
출발. 며느리 맞아요.
얘?
신랑도 맞아요. 시어머니도 맞아요. 시아버지도 맞아요. 도착 잘했어요.
그러면 다른 애도.
도깨비는 없었는데?
아니, 그래도 다른 애도.
아, 그 무시하고 가서 찾아본다고? 맞아, 그렇게 하면 갈 수 있어. 맞아요.
도착!
도착.
다 집에 간 거야.
음,
너무 추워서.
맞아요. 이제 끝!